이곳 민속박물관을 찾은 이유는 자연 숭배와 곰 의식을 재현하는 샤먼을 만나기 위해서다. 모닥불이 타오르기 시작하자 요란한 북소리가 샤먼 의식의 시작을 알린다. 어딘지 모르게 익숙한 박자에 어깨가 들썩인다. 외부의 잡기가 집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모닥불에 발을 대고는 마치 우리의 고수레와 비슷하게 술을 뿌린다. 절절한 가락의 정겨운 동작들, 얼굴 모습뿐만 아니라 풍습 또한 우리와 닮아있다. 씨름이다. 곰의 탈을 쓰고 곰 동작으로 춤을 추는 부리야트인들은 신화적으로도 곰을 통한 혈연 관계를 신봉한다. 샤먼 의식은 곰을 상징하는 동쪽을 향한다. 동쪽이 태양을 상징하기 때문이다.